안 되겠죠?
<laughs> 님은 콘솔 때 밀리 준비하세요.
어, 안 된다. 밀지 마라. 어이구.
어이구.
비상! 똥막대기 날라온다.
잠시만, 이거 이상한 거 있어요.
어, 너 방금 뭐 스튜어트가 보였는데 님 탓인가요?
어, 스튜어트 맞아요, 이거.
썬더 끝나면 하실?
그렇고요, 재미가 없어요.
재미가 없다니.
쟤는 병신인가? 나 포탑링 나갔는데 왜 내 포탑 각으로 들어와 주지? <laughs>
그 제 메모리 아저씨한테 달라고 하시는데?
에? 저요?
<laughs> 나 잘못 걸렸어.
쉬발, 쉬발, 쉬발.
이런 세이발!
잘못 낚았어. 어? 뭐야?
아군 개이새.
진짜 남해로 삼공이나 탈까 이럴 거야. 같은 비열 됐는데 진짜 십일 점 영에
걔는 스파이크 없잖아.
지.
스파이크 있어요. 그 저거 저게 없어요. 에이피에스가 없어요. 근데 굳이 필요 없긴 함.
아,
이 비열.
에이피에스가 우리 수량에 도움이 됩니까?
<laughs>
나 여기는 막 그렇게 격절하네.
너
아직 국산이 일치한테 안 되네.
에이피에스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아나?
<laughs> 총 세 개다.
<laughs>
호넷 있나 호넷. 토네이도랑 호넷 아라비 씨.
뭐 모임 역시 저거 아무튼 뭐, 야 님들 전차가 무슨 뭐 스페이스 X 마냥 존나 올라갔는데. 맞다.
이거 좀 먹어야 되는데.
개새.
아! 개패버려.
와, 한번 살려주세요. 지금 몇 마리가 나를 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.
개먹혀요.
아니 이 거리까지 왔는데 맞는 게 말이 되냐고 나.
어, 반치를, 어, 됐다, 잡았다.
Feind im Visier.
어, 님들 짜잔. <laughs> 어, 라팔이다. 와, 라팔이 나 도와주러 온다.
한치를 컷.
나이스.
<laughs>
야, 폭 이거 선물이다 이 새끼들아. <laughs>
와장창.
승만 못 청하고 가야겠다. 뭐야, 왜 피에스오들 뭔 스키냐 이거?
<laughs> 씨발 반짝반.
님들 뭐 광산 갔다 왔어? <laughs> 아니
아 이게 요즘 트렌드야 이 자식아.
<laughs> 이런 씨발.
소련 때문이야. 소련이 뭐 어때서?
야, 야, 씨발 벌써 야 이리스트 뽑고 돌아다니는 새끼 있었어.
에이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 진짜이?
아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 여기 이리스트 있었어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, 뭐냐? 아니면 또 혹시 몰라요.
그거 아마 센터 올걸?
왜 병신들밖에 없지? 어, 나도 병신! <laughs>
아니 씨. 가라
어, 뭐야? 나 피해 튀겼어. 아!
피엘티.
나, 나 전투기가 뒤지질 않아요. 나 아직도 살아있어. 나 이 상태로 살아있어.
뭐야 뭐야 뭐야. 갑자기
물음표 하나 떠 있음. 헬기 하나 떠 있나 보다.
맞아요. 그거 하복도 있어. 하복 저기 있다. 어 씨! 와, 아마 피티 칠육 지 포격에 지가 죽었노.
응?
<laughs>
아우!
<laughs> 씨발.
진짜 씨발 하오네. 오케이. 몰라, 슬슬 자긴 애들.
아마 착한 어른이랑 잘 시간이야. 어 잠깐만! 다리 사이로! 오케이! <laughs>
또 발디가
아! 어.
부서짐.
어, 그냥 이, 이 와일드가 편해 이제.
이 새끼는 얌씨 자꾸 엠 오십오한테 나대고 있어 씨. 어, 하나 더 있구나, 하나 더 있구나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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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더블 해버리는데 그냥?
그렇게 돌면 안
라스트에
아니 아니.
맞을걸.
저거 그건가? 덴마크 그 스웨덴 거?
야 이거 기체 개무겁네.
뭐 뭐.
오케이, 적출로.
A 하나?
적출.
아 아직 안 들어가졌는데 스포하지 마세요.
뒤졌어. 티니짐 티니짐. 그냥 튀기님 튀기님.
아! 안 되는데. 아 아직 안 들어가졌.
거점 거점 뭐 있는 점? C 하나 있으면 C.
뭐야? 아 <laughs>
원이야 A야?
킬. 그럼 대공 하나에 그거 하나.
그거 레파 알아. 어 저기 있다. 찾다. 엔진 소리 들렸다.
아 발견. 개
어 잡았다. X라. <laughs> 좋다 좋다. 안돼, 나 저 그냥 기관포 나무 자르려고 쐈는데 저 대공포가 맞았어. <laughs>
민규님 저 보고 있어가지고 난 안 보더라.
잘가 와라.
개새끼야!
뭐야?
어?
어? 뭐임?
어?
설마 님 폭탄에 맞고 죽은 거야?
저기요?
뭐지?
와, 마.
뭐지?
와 진짜.
지뢰. <laughs> 아, 개웃겨. 아싸 유튜브 킬 고마워요.
<laughs>
아, 존나 웃기네.
내가 또 유튜브 갖고 알려주려고.
아 역시. 어 잡았다.
잠깐만.
겠냐고 씨.
그냥 완벽한 troller.
장.
나 상대 몇 대인지 팀투님.
오케이, 지금 상대 여덟 명 있어요.
아니요. 잠깐만. 아, 진짜.
<laughs>
뭐야?
팀투님. 아니에요. 팀투님. 아니에요.
나 왜?
아니에요.
왜?
아니에요.
뭐요?
나 왜?
어? 안 불렀는데?
아니에요.
아니라고요.
뭔데? 빨리 말해줘.
아니에요.
아니라고.
빨리 빨리.
님 F, 님 에프 이십이 닮았어요.
아니 아니 아무 아니 아니.
나 뭐라고?
에프 이십이 닮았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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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뭐라고? 한 명만 말해줘.
씨발 F 에프 이십이 닮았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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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에프 이십이 뭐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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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 이거
게임을 시작해요.
씨.
아, 됐다.